안녕하세요. 보성고 생명과학 설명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일단 하기 전에 2부를 보기 전에 1부를 먼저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 QR 찍으면 되세요. 네, QR 찍으세요. 네. 그리고 이제 학원 유튜브 홈페이지에 제 거 이제 1부 강의가 있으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 이제 뭐 수업 클릭 어떻게 하냐, 관리 등이 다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정보만 딱 드릴게요. 1등급 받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? 일단 보성고 생명과학 시험 요약을 하자면 교과서의 경우에는 비상입니다. 네. 문제 출제 같은 경우는 22개 정도 되거든요. 객관식이. 근데 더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 있어요. 서술형은 한 3개 정도 되세요. 등급컷은 중간기말 다 포함해서 마이너스 1개입니다. 쉽지 않죠? 이 마이너스 1개 쉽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우리 보성고 출제 선생님, 유명하시죠? 김땡땡 선생님, 그 다음에 채땡땡 선생님 두 분 계십니다. 근데 이 두 분이 내는 스타일이 좀 달라요. 김땡땡 선생님 같은 경우는 내신지엽형으로 내고 채땡땡 선생님은 모의고사형으로 냅니다. 근데 이게 어떤 선생님이 내겠다 이걸 안 알려줘요. 그러니까 일단 두 분에 맞춰서 다 공부해야 돼요. 그렇게 공부 안 하잖아요. 한 분만 공부하면 망합니다. 시험. 정말로요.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성고 출제하는 곳은 이제 모의고사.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물입니다. 학교 프린트가 있어요. 꼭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출제 스타일은 내신 지엽형 장난 아닙니다. 모두 고르시오형과 모의고사형으로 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내나 이제 볼 건데요. 우리 일단 내신 지엽형 이렇게 냅니다. 와, 엄청나요. 모두 고르시오 문제가 장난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개념들이 일반적인 모의고사만 풀었을 때 절대로 좋은 점수가 안 나와요. 여기 다 어디서 나오냐면 프린트물하고 교과서에 나와요. 근데 애들이 안 보죠. 그러니까 점수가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 진짜 제가 당부드리는 말씀인데 보성고는 유전 어려운 문제 막 그렇게 안 풀어도 돼요. 애들이 이제 막 유전 이제 할 때 이제 대치 가거든요. 근데 의미 없어요. 왜냐면 이제 사실 보성고 그렇게 안 내거든요. 그렇게 절대 안 내요. 오른쪽 보면 2학기 중간고사 이 유전 범위입니다. 문제 한번 보세요. 문제 보면 다 이제 뭐냐면 다 선택으로 냈어요. 심지어 이때 애들이 이제 대치 가서 이제 모의고사 이제 열심히 풀었는데 수능평가원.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안 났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애들 다 망했죠. 제가 분명히 그래서 보성고 애들한테 말합니다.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. 보성고 생명과학 그 특징이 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들은 제가 보성고 이제 기출문제 디테일하게 좀 이제 냈는데 그런 거 OX를 제가 OX 한 800개 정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연습시켜서 보내니까 당연히 잘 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꼭 OX만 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기출문제 내는데 막 그렇게 막 엄청 고난도는 안 나와요. 네. 보성고 이제 그래서 교육청 기출문제 정도만 이제 풀면 됩니다.
그리고 이제 저는 뭐 작년에 보니까 2023년 보성고 생명과학 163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49명이 저한테 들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보성고 2학기 중간 유전 파트에서 유일한 100점 배출했습니다. 왼쪽 보세요 한번. 이번에 시험지 점수 확인하면서 이번에 애들이 진짜 시험을 너무 못 봤다. 아니 당연하죠. 모의고사 그렇게 안 내는데. 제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공약서를 만들어서 이제 애들한테 줍니다. 저 공약서가 있어요. 보성고 전용으로. 다 선택 제가 선생님 다 분석해가지고 어디서 나온지 다 압니다. 그래서 그런 거 OX 800개 정도 풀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처럼 이제 생명과학원 내신 1등급 6명 중에서 3명이 제 학생입니다. 저는 자신 있어요. 보성고만큼은. 그래서 이제 저는 언제 강의를 하냐면 이제 목요일 저녁과 토요일 오전 방위관에서 합니다. 강동간 같은 경우는 일요일 오전만 합니다. 네, 아이들이 빈틈없이 생명과학을 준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